안녕하십니까. 전남농업기술원 홍하연입니다. 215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인터넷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간 기상 전망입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 최저기온 영하 4도, 최고기온 영상 6도로 평년과 낮겠으나 후반에는 비슷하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겠습니다. 찬 대륙 고기압 영향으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매우 춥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폭설과 한파, 강풍으로 인한 동계작물과 시설채소 등 피해가 없도록 사전관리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농식품 수출입 정보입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에서는 전남 지역 4개 경영체에서 생산한 지역 특산 가공식품을 중국에 수출했습니다. 이번 중국 수출은 지난 7월 고흥 유자 가공식품과 8월의 담양한과 10월의 한영식품에 이은 네 번째 성과입니다. 지난 11월 23일부터 27일까지 중국 절강국제농업박람회를 통해 중국 지역 소비자들에게 선보인 작두콩차는 이번에 첫 수출을 하게 되었고, 해남의 망고 고구마 스틱 또한 중국 소비자들에게 새롭게 선보입니다. 전라남도 농식품 가공업체 중 중국으로 수출을 희망하는 업체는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자원경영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저비용 고효율 농업기술 정보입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은 도내에서 생산되는 돈분액비가 농작물 비료 공정 규격에서 양분 및 안정성 모두 적합하고 효과 또한 매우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가축 분뇨를 액비로 자원할 경우 축산 농가의 가축 분뇨 처리와 작물 재배 농가의 화학 비료 소요량 감축을 통해 생산비 및 노동력 절감, 작물 생산성 향상 효과를 볼 수 있어 경축순환 농업을 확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내 농경지에 잘 부숙된 액비를 농경지에 살포할 경우 비료 성분이 높아 농작물 생산성에 큰 도움을 주며 토양 개선 효과가 큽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은 앞으로도 액비를 농민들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시비체계 개발에 힘쓸 것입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은 농촌진흥청과 공동으로 도내 과수원 토양 양분 변동을 조사한 결과 지속적으로 토양 양분 함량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농업기술원은 2002년부터 4년 주기로 도내 과수원 토양의 양분 함량 및 중금속 변동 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올해 조사 결과 토양산도와 전기전도도는 토양화학성 적정 범위에 속했지만 유효인산과 칼리, 칼슘, 마그네슘은 적정 범위 상한선을 1.3배에서 1.8배 초과하였고 토양 중금속은 토양오염 우려 기준을 초과한 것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토양의 화학성 적정 범위를 과다, 적정, 부족 비율을 기준으로 분석한 결과 유효인산과 치환성 칼슘 그리고 마그네슘의 과다 비율은 지속적으로 상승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토양 양분 증가는 석회질 비료와 퇴비, 비료 등을 토양 검정 없이 과다 사용에 의한 것으로 토양 양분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 특정 양분의 흡수 저해, 미량요소 결핍, 가스 장애 등의 생리장애가 발생하게 되고 인산 등에 의한 환경오염도 발생됩니다. 이번 주 농업정책 동향 정보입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은 농촌의 부족한 노동력과 농작업 대체 수단으로 빠르게 보급되고 있는 드론의 효율적 활용을 위해 농약 살포 기준을 마련 관계기관에 정책 제안을 했습니다. 농작물 보호제 살포는 2017년 기준 국내 농약 살포용 드론이 2,450대가 보급되었으나 병해충 방제 기준이 설정되지 않아 무인 헬기에 준하여 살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전남농업기술원은 드론의 농약 살포 조건별 특성을 조사하고 작물별 주요 병해충 방제에 효과적인 약제 선발, 살포 농도 등을 설정하여 비교 분석 후 관계기관에 정책을 제안하게 되었는데요. 배추에 피해를 주는 배추좀나방, 파밤나방, 담배거세미 나방을 대상으로 적정 살충 농도와 약량을 검정하여 그 약량이 떨어질 수 있는 드론의 농약 살포 조건을 산출한 결과 비행 높이 3m, 비행 속도 초당 3m로 살포하면 제곱센티미터당 72입자가 살포되어 해충을 사멸시키게 됩니다. 실제 농업 현장에서는 작물 종류와 상관없이 3,000제곱미터에 방제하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약량으로 3배의 면적을 방제하는 실정으로 병해충 방제 효율 향상을 위하여 정량을 살포할 수 있는 농약 살포 조건을 제시하는 것이 본 제안의 목적입니다.
이번 주 사업 신청 및 홍보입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내년부터 시행되는 농약 허용 기준 강화에 대한 농업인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유기농업자재 활용 기술과 현장에서 궁금한 PLS Q&A 및 농약 오남용 사례집을 발간했습니다. 유기농업 자재 활용 기술은 농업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유기농업 기술과 넓이가 좁은 곳에서 재배하는 작목에 사용 가능한 유기자재에 관한 정보와 더불어 지금까지 농촌진흥청에서 연구 개발한 유기농업 기술과 영농정보도 함께 실었습니다. 현장에서 궁금한 PLS Q&A 및 농약 오남용 사례집은 농업인 교육 현장에서 가장 많이 나온 질문과 답변을 정리한 책자입니다. 안전하고 올바른 농약 사용 문화가 정착되도록 잘못된 사용 사례와 필요 이상으로 사용한 사례도 함께 소개되고 있습니다. 2018년도 저희 주간 농업정보 라이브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19년에도 새로운 농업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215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